자, 오늘의 빵구석 무비는 내부자들입니다. 내부자들 The Original. 네, 이병헌, 조승우가 출연하는 내부자들. 자, 내부자들 너무나도 이제 유명한 한국 영화죠. 네, 오늘 이 블루레이를 한번 중고로 샀어요. 이게 lenticular 한정판이라 이렇게 lenticular라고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은 이렇게 움직이, 움직이는 게 lenticular 한정판입니다.
음. 움직이면? 음. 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이 있어요.
음.
얘네는 비싸죠.
비싸죠. 그렇겠죠.
한정판이고, 이 한정판 이렇게 딱 했으면 이런 식으로 딱 꺼내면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음.
내부자들.
어, 그러네요.
자, 자, 인사이드 스토리 영화 이야기죠. 이병헌, 이병헌 나오고 조승우 나오고, 음. 꾸미지지 않게 보시면, 어, 이, 이, 이 사람도 많이 나오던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백윤식, 네. 조승우, 네. 영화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얘기가 써 있어요. 이병헌 헤어스타일 참, 이거 소화하기 힘든 헤어스타일인데 참.
음.
복스크로 가자, 화끈하게. 이런 식으로. 음. 자, 이런 식으로. 아른 것 권력이고 힘이야. 백윤식. 자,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이, 책자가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영화 이야기가 이렇게 있는 책자까지 참 주는 그런 한정판입니다.
음.
이런, 이런 거 있으면 참 소장 가치가 더 있는 거죠.
그죠?
자, 이거 이제, 네, 블루, 블루레이 디스크 이병헌, 조승우, 백윤식 주연 배우입니다.
씨디가 이제 두 개가 들어있을 것 같은데요. 음.
네.
두 개가.
네, 또 꺼내면 또 안에 또 이렇게 엽서가 또 영화 엽서죠.
음.
이렇게 여자 배우 이름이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이게 웹툰,
음.
웹툰에서 연재된 걸 영화로 만든 거래요. 이게. 음, 음.
음.
자, 백윤식. 요, 요 웹툰 만화에 이제 이렇게 현실판이겠죠. 네, 이렇게.
음.
어휴, 이건 누굴까요, 과연? 네, 이병헌이네요. 이병헌. 아, 사인 같은 게 없네. 아쉽게도.
그러네요.
네, 사인 같은 게 있을 법한데.
음.
이렇게 보면 여기 번호가 써있지. 한정판 번호예요, 이게. 리미티드 에디션 해가지고 천구백오십칠 번
음.
어, 블루레이겠죠. 음. 이렇게 있고, 디스크가 두 개가 있죠. 오리지널 버전과 플러스 special feature 영화 제작 이야기. 얘가 오리지널이고, 얘가 이제 극장판이고 special feature라고 돼 있어요.
음,
그래서 극장판과 오리지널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자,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는 거예요. 앞에는 이병헌, 뒤에는 조승우. 자, 그렇다고 하면 영화를 한번 디스크를 넣어서 영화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내부자들입니다. 내부자들. 네. 이병헌, 조승우, 백윤식이 출연하는 내부자들. 원작이 이제 내부자 웹툰 드라마라고 하죠. 웹툰. 이 영화를 내용을 이제 소개를 하자면 저희는 영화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네.
못 봤어요. 그죠?
네, 저 근데 뭐 내용을 간단히 훑어보니까 정치인, 언론계, 재벌들과 관련된 지저분한 현실과 음모, 배신 등을 엮어 통쾌한 복수를 보여주는 그런 영화라고 합니다.
네.
복수 영화라고 하네요. 복수 영화.
음,
주요 배우는 여기도 보셨지만 이병헌, 조승우, 백, 백윤식, 네, 아주 유명한 배우들이죠. 네. 이 영화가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 개봉했대요. 육 년 전 영화입니다.
음.
네. 청소년 바, 관람 불가, 빨간색입니다. 네.
음.
잔인한 거, 야한 것도 나올래나? 네, 뭐 그럴 것 같아요.
야한 거 나오면 좋겠다.
야한 것도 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이런 소리 보면은 그럴 것 같아요.
음, 좀 잔인한가 봐요.
네, 좀 잔인할 것 같습니다. 이제 빨간색인 거 보면은 야하거나 잔인하거나.
음, 잔인한 것 같아요. 음, 야하거나 잔인하거나.
네. 이게 우리가 좀 틀어본 게 이제 극장판을 볼 거예요. 극장판. 이제 더 오리지널을 해가지고 이제 감독판이 있는데 그거는 무려 세 시간이라서.
아, 아,
이 극장판은 백삼십 분, 두 시간 십 분이랍니다.
아, 그래도 뭐 이것도, 어제 짧진 않네요.
네, 두 시간 십 분. 네, 두 시간 십 분.
네.
오리지널은 백팔십 분이라는데 그건 용기가 안 납니다. 나중에 시간이 넘쳐나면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영화가 누적 관객수가 무려 칠백만.
오!
그리고 네티즌 평점이 높아요. 팔 점 삼 점이면 상당히 재미난 영화라는 거죠.
어, 재밌겠네요. 음.
모히또 가서 몰디브는 한잔 할까라는, 그거 왜 티비에서 예능에서도 많이 다뤘던, 왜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 할까?
아! 음, 들어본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거꾸로 얘기한 거죠.
올리브.
거-, 거꾸로 얘기한 거지.
아,
몰디브가 지역 이름이고 모히또가 마시는 건데, 이제 그, 음, 어떤 내용인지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지역이고, 모히또가 맛있는 거고,
그거 패러디하는 거는 많이 봤기 때문에 내부자들 아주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거 두 시간 십 분 동안. 네. 아, 참나, 이 더럽게도 싸우는 게 뭐 하는 거야? 아, 참나. 자, 내부자들, 네, 그렇다고 하면은 영화를 한번 볼 텐데요. 지금 세팅을 한번 할게요. 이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자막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죠. 자막. 자막은 필요 없기 때문에 저희가, 그쵸? 장면 선택도 필요 없고, special feature, 어, 이런 거 뭐야?
필요 없죠.
네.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뭐 할 게 없네. 이 special feature 이쪽으로 들어가다 보면, 이제 여기를 들어가면 이제 영화 뒷이야기 같은 것도 있는 거고, 장면을 이렇게 누르면 장면 선택을 이렇게 장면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음,
네.
음,
자막은 필요 없고, 그렇다.
영화 보기.
영화 보기.
예.
그렇다고 하면은 불을 꺼서 깜깜하게 만들고 볼륨을 이바이 틀어주시고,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영화 보실 준비 되셨습니까?
네!
그렇다고 하면 내부자들 무비 스타트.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할까? 쇼박스 쇼박스.
Shoebox.
자, 영화가 시작된다. 내부자들 엄청 재미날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검찰 수사를 피할 수 없겠습니다. 일본 아니에요. 중국이요?
야, 와우, 정말 재밌네. 자, 영화가 끝나시면
어, 너무 재밌게 봤어요.
내부자들 정말 재밌네.
팔 점 몇이었지?
팔 점 이 점인가 그러는데 구 점 정도 줘도 무리가 없는 그런 영화입니다.
어, 네, 네.
강추드립니다. 강추드립니다, 여러분. 내부자들 정말 최고의 영화.
음, 그러니까.
이병헌, 조승우.
전혀 기대 안 하고 봤는데.
아우, 연기가,
어, 음,
아우, 그 여기에 나오는 모든 배우들의 연기가 정말 기가 막힌데요.
맞아요.
정말 강추드리는 영화입니다. 좀 폭력적인 거, 그리고 좀 야한 거 조금 나왔고, 그죠?
<laughs>
스토리가 아주 취향 간죽으로 봤습니다. 아주 정말 재미있는 내부자들이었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꼭 보세요.
추천!
강추.
강추.
우리도 지나요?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 <laughs> 우리도 모히또 가서 모이 모히또 가서 모히또 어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을 마셔야 되겠어요.
<laughs> 그래서 모히또 가서 멀리, 어, <laughs> 몰디브 한잔을.
<laughs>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
아,
정말 최고의 영화입니다. 정말 재밌습니다. 내부자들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화로 저희는 다음 영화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우, 내부자들 정말 재밌습니다.
맞아. 약간 코믹스기도 하면서 신기하고.